그 다음에 5번. 5번 해도 돼? 해야 되나? 하지 뭐. 자, 1차 방정식이 이런 애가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뭐해?
아, 비례식 좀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안다, 안다. 그래, 적어놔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귀엽구만. 자, 그러면 5번. 1차 방정식의 해가 있어요. 그쵸? 근데 이런 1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 해가 x는 얼마래?
8이요.
8이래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러면 요 2a를 보기 전까지는 괜찮네. 그치?
네.
근데 2a가 나왔어. 그럼 a를 찾으라는 소리예요. 그쵸?
네.
맞아? 그런데 다행히 해가 주어져 있어. 그치?
네.
그러면 요 x 자리에다가 8을 대입해주기만 하면 끝나. 우리 재현이 좋아하는 대입. 그러면 끝나. 자, 그러면 3 곱하기 괄호 열고 8 빼기 6은 4분의 1 곱하기 8 더하기 2a 이렇게 되는 거야.
8
그치?
네.
자, 그러면 8 빼기 6 계산해주면 얼마야?
2요.
2 곱하기 3이니까 6.
6.
그 다음에 얘 약분해주면 2. 그럼 여기는 2 더하기 2의 a 이런 형태네. 그치?
네.
그럼 얘는 그냥 여기만 넘겨주면 되잖아요. 그쵸?
네.
그럼 6 빼기 2는 4a니까. 그럼 6 빼기 2는 얼마야?
왜 4예요?
아, 2a네. 미쳤나봐. 여기는 4는 2a.
4.
맞아요?
네.
그러면 따라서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2요.
2가 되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답은 몇 번?
5번.
5번. 6번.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같을 때 상수 a의 값이라고 했어요. 그쵸?
네.
5번 다 적었어?
네.
응. 그러면 1차 방정식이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를 좀 분리해서 봐야 되겠네.
네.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 방정식은 12x-3a가 8. 근데 이 해가 어떻대요?
같대요.
해는 같다고 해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서 1번은 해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근데 2번은 요 a 때문에 좀 고민이 돼요. 그쵸?
네.
그러면 1번 먼저 찾아보면 2x 그 다음에
7.
나?
플러스 4x.
아, 플러스 4.
플러스 4x는 8 빼기 7 이렇게 되네.
네.
네.
그러면 2x 더하기 4x는 얼마예요?
6x.
X.
6x는 8 빼기 7?
1.
1.
1.
그러면 x는 얼마야?
6분의
6분의 1.
6분의 1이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도 x가 얼마인 거야?
6분의 1이요.
6분의 1인 거야, 그치?
네.
네.
맞아요? 그러면 x자리에 뭘 대입하면 a 값이 나올까?
6분의 1.
6분의 1 대입하면 나와요, 그쵸?
네.
네.
그러면 12 곱하기 6분의 1 빼기 3a는 8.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얘 나눠주면 2 빼기 3a는 8. 그러면 마이너스 3a만 남겨두고 얘 보내버리면 되겠네, 그치?
네.
네.
그러면 8
빼기
빼기 2.
빼기 2. 그러면 마이너스 3a는 6이니까 a는 얼마?
6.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A의 계수로 나눠야 되는 거죠. 그럼 답은 몇 번이야?
4번.
4번? 자, 뒤로 넘겨. 뒤에 또 있어. 골라. 7번을 할래? 8번을 할래?
8번. 8번이요.
8번 손 들어.
저도 8번이요.
응, 만장일치. 7번은 풀다가 모르면 카톡 보내놓으세요. 알겠죠?
네.
네.
네. 1차 방정식 5x-8는 2x 플러스 4라는 1차 방정식이 있었어. 그치? 근데
네.
네.
여기에서 우변에 있는 4를 어떤 수로 잘못 봤답니다. 그러면 얘를 네모로 생각해도 되겠네?
네.
네.
그러면 이걸 다시 써주면 얘는 어떻게 써?
5x 마이너스 8은 2x 플러스 네모.
그렇지. 이렇게 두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해가 얼마래?
1이요.
해가 x는 1이래. 그치? 그럼 이 식에다가 1을 집어 넣어보면 요 네모가 나오겠네. 그치?
네.
네.
맞아요? 그러면 5 곱하기 1 빼기 8은 2 곱하기 1 더하기 네모 요거네?
네.
네.
그러면 좌변 계산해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2 더하기 네모잖아. 그치?
네.
네.
그러면 따라서 네모는 얼마일까? 얘 넘겨주면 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5.
네.
마이너스 5. 그러면 요 플러스 4를 어떤 수로 잘못 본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5로 잘못 본 거야. 끝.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네, 여기까지 숙제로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업 끝.